자, 25일에 수원지법에서 이화영 부지사에 대한 국민참여재판을 위한 공판 준비 절차가 있었거든요. 네, 이 재판이 뭐에 대한 혐의냐? 연어 술 파티가 있었다. 이화영이 국회에 나와서 증언했었죠. 근데 그게 이제 위증이라고 해서 요걸 기소를 한 겁니다. 네, 검찰이 그러면 이게 진실이 국민참여재판이니까 국민들 앞에서 다 들통나면 검사들 아주 죽을 말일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파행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증인들은 어마어마하게 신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재판부는 뭐 당연히 그거를 이제 기각을 했죠. 이미 준비돼 있던 것들 읽으면서 나가버렸습니다. 이 나쁜 놈들에 대한 이야기 후속 취재 온 내용도 있고요. 네, 덧붙일 말씀 자연스럽게 덧붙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많은 기자들이 이화영 측 변호인들한테 전화해서 야, 봉지욱이 저거 라디오에서 깐 거 문건 달라고 난린가 봐요. 유재율 변호사한테도 뭐 전화가 가고 김광민 변호사한테도 하는데 변호인도 없습니다. 이 문건은 지금 현재까지 저한테만 있고 법무부에 있고 수원지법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할 텐데 일단 자료 1번 합니다. 조용히.
네.
이거를 연어술 파티 의혹을 법무부 특별감찰팀이 조사하고 결과 보고서를 만든 겁니다. 이것을 이제 요약 아마 윗부 상관들한테 보고하려고 만들었겠죠.
네.
지금 재판부에 수원지법에 제출된 법무부 그 감찰 보고서 내용은 책으로 막 몇 권이래요. 엄청 많습니다. 교도관 3, 40명을 전수조사했어요. 와, 저 특별감찰팀이 뭐냐면 교정본부가 법무부에 있잖아요. 교정본부에서 수원지검을 담당하는 교도관들 다 조사했습니다. 다 조사했는데 그거를 요약한 건데 내용을 잠깐 또 보여주시면 1번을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법무부에서 이제 정성호 장관에 취임하자마자 이거를 착수시킨 이유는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이화영 등 증인과 참고인들이 수원지검의 조작강압 수사를 증언했는데 이게 사실인지 알아보겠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조사 내용이 이 증인 이화영의 주장 그러면서 이런 것 뭐 술파티 등등 그리고 저도 그때 참고인으로 나갔기 때문에 봉지욱 기자가 그 국감에서 나와서 얘기한 거 진짜 사실인지 알아갔다. 뭐 그 쌍방울 그룹이 안부수 뭐 딸에게 자택을 뭐 제공하거나 이런 것들 그 의혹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태가 조금 나왔는데 제가 이제 이 보고서를 보니까 충격적인 게 한 두 개 있더라고요. 일단은 이제 완전 충격적인 거 들어가기 전에 약간 맛배기로 2번 자료 보면 다만 당시 개호교도관 중 한 명은 검사 조사 중 박상용 검사가 김성태에게 식사 전 먹고 싶은 음식을 먼저 물어봤고 김성태가 말한 음식이 도시락으로 제공된 것을 목격하였으며 이화영은 도시락 선정에 대해 박상용 검사는 검찰 수사관에게 김성태는 박상웅에게 이야기를 하면 검찰 수사관과 박상웅이 협의를 해서 도시락 종류를 선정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교도관이 진술했다.
2번 다 읽어요?
여기서 잠깐 박상웅 당시 쌍방울의 이사입니다. 박상웅 이분이 핵심이에요. 김성태 오른팔 박상웅 이 당시 구속이 돼 있었는데 풀어줍니다. 이 사람은. 그래갖고 풀려나서 보속 상태로 나와가지고 김성태가 검찰에 올 때마다 박상웅이 대기하고 있으면서 수발을 든 거예요. 근데 도시락을 시키는데 박상현 검사가 먹고 싶은 거는 검찰 수사관한테 얘기하고 김성태가 먹고 싶은 거는 자기 부하인 박상웅 이사에게 얘기하고 수사관과 이사가 협의를 해. 야, 오늘 뭐 짜장면 먹을까 아니면 돈가스 먹을까 뭐 이러면서 협의를 해서 도시락이 결정됐다. 그리고요. 또한 박상웅, 박상민이 김성태를 면회하기 위해 13135 검사실에 오면서 수시로 테이크아웃 커피를 사가지고 온 것을 목격한 계호 교도관들의 진술과 이화영의 진술이 있어 해당 주장은 사실인 것으로 판단됨. 지금 그 25일 검사들이 이화영 재판정에서 집단으로 퇴장했잖아요. 나이 판사한테 우리 재판 못합니다. 불공정해 이렇게 하고 했잖아요. 근데 이유가 42명의 교도관을 우리가 증인 신청을 했는데 판사가 다 깠어. 그렇다면 마치 보기에는 야, 이 교도관들이 법정에 나오면 검사들의 결함을 밝혀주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판사가 이 교도관들을 증인 신청을 막은 게 마치 이 교도관들과 검사는 한편인 것처럼 자기들의 결백함을 입증해 줄 것 같은 증인이 교도관이죠. 그 교도관들이 법무부 조사에 어떻게 얘기했는지 8번 자료 한번 보세요.
이거요. 당시 계호 교도관과 이화영의 진술을 종합하면 방용철이 휴대하고 나간 서류를 당시 12335 검사실에 있던 쌍방울 직원에게 임의로 주려는 것을 박상현 검사가 용인하자 당시 계호 교도관이 항의하였고 출소한 박상훈, 박상민이 김성태를 면회하면서 테이크아웃 커피 등 외부 음식을 가져와 김성태 등 가 공범들에게 주는 것을 박상현 검사가 용인하자 당시 계호 교도관들이 항의하였으며 참고인이라는 명분으로 출소한 박상웅, 박땡을 포함해 김성태의 지인이 12335호실에서 김성태를 면회하고 변호사 선임이 안 된 조재현 변호사, 유재만 변호사 등이 이화영을 면회하도록 하는 등 외부인이 가공범들을 12335 검사실에서 면회하도록 박상현 검사가 자리를 만든 것에 대해 당시 계호 교도관들이 항의를 하여 해당 주장은 사실로 판단됨. 이 모든 기록이 판사의 손에 있는 거예요. 실태조사. 근데 지금 검사들은 이걸 모르는지 아는지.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유일하게 교도관 중에 증인으로 채택된 분 한 분 계세요. 네, 퇴직하신 분. 퇴직하신 분이 과연 법무부 조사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는지 9번 자료 한번. 이분은 증인 채택된 이분은 법정에 나올 겁니다. 이게 가장 결정타라고 보시면 퇴직 교도관은 제가 조재현을 목격한 것은 검사 사적 공간이 아니고 영상 녹화실입니다. 그때는 이화영은 없었고 가공범들이 왕창 몰려있을 때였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 셋, 김성태, 방용철, 안부수 그 셋이 말을 맞춘 거예요. 그 변호사하고 박상현 검사하고 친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변호사가 스케줄을 짜고 나중에는 검사가 짜고 저 조재현 변호사가 스케줄을 짠 게 한 4번인가 있었어요. 제가 알기론 그래요. 왜 그러냐 하면 법정에서 진술이 달라지면 안 되니까. 당시 조재현 변호사는 이 말을 정확하게 해야 한다. 팩트로 이야기를 해야 한다. 말을 돌리면 안 된다. 확실하게 짚어서 이야기를 해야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였다. 라고 진술했. 지금 바로 8번 앞전 자료에서 조재현과 유재만 변호사가 수원지검 검사실로 와서 김성태 등을 다 만났다 그랬잖아요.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김성태나 쌍방울의 변호인일까요?
선임계를 안 냈다고 돼 있습니다. 전관들이. 조재현 변호사는 부산 고검장 출신입니다. 그리고 김성태가 쌍방울 막 인수해서 주가 조작했다가 처벌받잖아요. 징역형 집행유예 받는데 그때 당시 서울 남부지검 증권범죄 합동수사단장이었어요. 조재현 변호사가 김성태를 잡아넣은 사람이에요, 옛날에. 근데 자기가 고검장을 끝으로 퇴직해가지고 김성태 측 전관 로비를 한 걸로 보이거든요, 지금. 근데 여태까지 이게 설만 있었는데 조재현이 와서 검사실에서 뭐 김성태나 이화영을 만났을 때 저 교도관이 같이 있었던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합니까? 스케줄을 짠다 그러잖아요. 저게 지금 뭡니까? 없는 말을 만들어내나? 시나리오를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저 조재연 변호사가 수원지검장을 역임했습니다. 지금 알려지기로는 수원지검장 역임했을 때 박상용이 수원지검 있었던 걸 알고 자기 부하잖아요. 평검사와 지검장 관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실은 저 수원지검 1313호실에 가서도 안 되는 사람인데 수시로 와가지고 말을 짜맞추는데 너무도 뻔뻔하게 교도관들 다 있는데 진술 코치, 시나리오 짜기, 저거 스케줄 짜기로 이제 표현을 한 건데 지금 요약본이기 때문에 잠깐 이게 한 단락 나온 거예요. 구체적으로 엄청나게 나왔겠죠.
근데 이 교도관들을 48명을 다 불러달라고 했다가 판사가 증인 기각하니까 아 우리 안 할래 하고 나갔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bluffing이죠, 검사들은. 검사들의 bluffing. 이 교도관들 한 명 한 명씩 나와서 법정 증언하면 검사 여럿이 구속됩니다. 구속돼야 돼. 지금 보세요. 이 상황이 말이 안 되잖아요. 조재연 변호사는 이런 일 절대 없었다. 가서 만난 건 맞는데 뭐 허위 진술 강요하거나 회유하거나 그런 거 절대 없었다 하는데, 왜냐면 이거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고 여기서만 만난 게 아니고 이화영을 회유하기 위해서 뭐라 그랬냐면 조재연이 검찰 윗선하고 내가 얘기가 된다. 너 이재명한테 보고했다고만 말해. 대북 송금한 거 그거 하면 너 다른 혐의들 내가 신경 써준다. 나 지금 윗선이랑 얘기하고 있어 라는 게 이화영의 진술이에요. 근데 이화영의 진술을 검증해보니까 조재연이 저기 수시로 왔던 건 맞는데 사실은 그냥 왔다 갔다 그러면 우리가 뭐 입증할 게 없잖아. 현장에 있던 교도관 정확하게 진술한 거지.
그럼 이런 일이 얼마나 있었을까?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색깔 쳐져 있는 것부터 이 사건 수용자 김성태 검사조사 출정 횟수 184회, 방용철의 검사조사 출정 횟수 125회 보다 많이 검사조사 출정한 수용자는 없었고, 이화영의 출정 횟수 60회보다 많이 검사조사 출정한 수용자는 23년 서울구치소에 이정근, 다음 자료를 보여주세요. 이게 법무부에서 꼼꼼하게 다 조사를 했어요. 와, 이정근 나오네. 지금 이정근만 해도 민주당 잡겠다고 막 해가지고 여러 가지 해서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도 61번 지금 불렀잖아요. 정바울이 누구냐? 백현동 사업자 시행사 대표. 이재명 잡겠다고 정바울 계속 불렀죠. 김민서 백현동 사건 맞죠. 민주당과 이재명을 잡기 위해서 서울구치소에는 저분들이 있었고, 수원구치소는 지금 비교가 됩니까? 김성태 184회입니다. 2023년 1년 동안 휴일 빼면 184일이면 이 사람은 구치소에서 생활한 게 아니에요. 검사실에서 회장으로서 거기서 비서들이 다 수발 들면서 임원회의도 거기서 하고 전화하고 자료도 그냥 갖고 나와서 이게 맞춰봐. 이게 지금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대한민국에서 지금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이러면 대한민국 솔직히 지금 뒤집어져야 되는 얘기예요. 왜 조용하냐 이 말이야. 그래서 사실은 제가 하도 답답해서 이 문건을 좀 공개하려고 그러거든요. 기자들이 이런 걸 까도 안 써요. 근데 이거를 이 비슷한 내용의 국회 설명 자료를 제가 깠는데 단 한 곳도 안 썼습니다. 어느 매체 기자 혼자 썼어요. 보시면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강제 수사도 아니고 그냥 실태 조사를 한 거예요. 근데 지금 이화영 재판부에서 서울고검에 수사 자료도 좀 주세요 요청했습니다. 자료 요구를 했어요. 서울고검은 조만간 수사 마무리하겠죠. 서울고검은 압수까지 해서 강제 수사 다 했고 제가 파악하기로는 곧 김성태와 박상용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한다고 합니다. 근데 난관에 봉착한 게 지금 현행법상 공수처의 검사 비위 사실을 통보해야 돼요. 근데 공수처가 거기 통보를 받고 아 우리 안 하고요 그냥 거기서 하세요. 이 절차가 또 남아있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나왔는데도 검사 압수 한번 하기가 그렇게 힘듭니다. 이래서 검찰 개혁이 필요하고 검찰의 많은 권한, 기소권, 남용, 뭐 영장 청구 독점권 다 뺏어야 되는 거죠. 이거 대한민국이 좀 뒤집어져야 되는데 의원님 이거 너무 심각한 거 아닙니까?
제가 학생 운동하다가 24살에 감옥을 30개월 살았거든요.
네.
그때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면 검사들이 불러서 담배 한 모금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담배 한번 피워보라고 학생한테. 그러고 나서는 선배 어디 있는지 불러라 그래요. 그러면은 엄청난 행복감이 밀려온대. 근데 출정을 뭐 몇 번 했다고 그러는데 출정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불러 조진다는 말을 쓰는데 불러 조직이용 출정이 있어요. 아주 좁은 데다가 칭칭 감아놓고 꼼짝 못하게 그 좁은 데서 하루 종일 있다가 검사가 얼굴 한번 안 봐주고 너 돌아가. 아침 9시에 불러가지고 저녁 10시에 보내는 불러 조직이용 출정이 있고 또 하나는 황제용 출정이 있어요. 그래야 나와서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놀고 검사하고 이야기하고 신문도 보고 뭐 먹고 싶은 건 마음대로 먹고 그러면 불러 조직이용이 이제 황제 출정으로 바뀌는 거예요.
앞에 처음에는 고통 주기 위한 고문. 그래서 하루 종일 대기시켜놓고 있다가 그 다음 날은 갑자기 한 3시쯤 불러. 그럼 이 검사가 하나님처럼 너무너무 고마운 거예요. 근데 이 검사가 밥도 줘. 그 다음에 잘해주고 막 음식도 주고 뭐 말도 맞추게 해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검사만 부여잡으면 나는 살겠다. 나는 곧 나갈 수 있겠다. 그래서 감방문이 열리는 그 환각에 빠진다니까. 그런 가스라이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진술. 이거 그동안 저희가 진술 세미나라고 했는데 이건 진술 합작입니다. 세미나는 모르는 거 알려주는 거고 이건 합작 다 이렇게 맞춰라는 거고 이 고통을 그 초장에 한참 동안 이화영도 당했을 거 아니에요. 불러 조직이 출정. 거기서 한 번씩 이렇게 회유도 하고 이 고통을 주면서 오로지 이재명 한 사람만 불어라. 한 사람 딱 한 사람 그러면은 뭐 어렵지도 않은데. 그리고 내가 불면 쟤도 불고 쟤도 불면 또 딴 놈도 불고 또 내가 불고 누가 불었는지도 모를 거 아니야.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를 속이고 자신을 망가뜨려요. 그런 공작입니다. 박상윤 검사가 9월 달에 보수방송에 나와서 이 연어 술 파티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부인을 했거든요. 전면적으로 부인했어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 뭐 확인된지는 모르겠는데 쌍방울 법인카드 내역을 보면 강남 청담동의 특정 룸 사용이 계속 나오는데 수사팀 관계자를 김성태 쌍방울 측에서 수사팀 관계자를 접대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지금 거기 특정 룸 사용이 나와요. 그쪽에 주장이 있는데 이건 아직까지 수사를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단언할 수는 없으나 파면 팔수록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 계속 파기만 하면 뭐합니까? 빨리 압수수색하고 강제 수사를 해야 되는데 검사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사조차 쉽지 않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냥 집어던지고 법정도 나가고 하는 거죠. 대한민국의 가장 큰 범죄 집단이 검찰인 거죠. 그래서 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검찰 개혁이 마무리될 때까지 두 눈 부릅뜨고 끝까지 잘 지켜봐야 합니다. 민주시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이상 이슈 놀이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